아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센터장입니다.
아, 예, 그래요.
아, 반갑습니다.
예, 예.
환영합니다.
수고 많으십니다.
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어, 도에서 하시네.
네, 배여성 정과장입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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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트남, 요거는 하셔서 베트남 사람.
베트남입니다. 예, 여기 베트남에 와서 환영합니다.
아, 아, 그래요. 우리 저 소- 소장님도 이걸 조금 읽으세요?
아이, 못합니다. 한국어만 잘합니다.
<laughs> 예. 여기 선생님들이. 예.
지금 위에서 먼저 센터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
양대가.
아, 무서워해, 무서워해. 낯선 사람 아직
장관님이 아직 사서
이거 난 안 가린 애들 많은데.
어?
간 안 가리는
아니, 애기가 어, 저 무서운 것 같아. 안녕.
사진 때문에 사진.
어.
혜연이가 사회성이 많이 없어서 엄마밖에 안 좋아합니다.
아, 아, 그죠. 아, 안녕. 아유, 이쁘다. 여기 요, 요 사람이 누구신가요? <laughs> 위원장님도 여기 앉으셔야 되는데 이, 이 불편하게 그냥. 아이고 참.
아무리, 아무리 불편해. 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.
아.
자, 시작하세요.
우리 센터를 방문해주신 장관님, 그리고 여성가족부 관계자 여러분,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이, 이 행사가 있기까지 신경을 많이 써주신 우리 송광호 국회의원님 감사드리면서 먼저 우리 장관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그 다음 센터 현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장관님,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럼 마이크 없나?
먼저 현황을 얘기해.
응.
아, 그래, 그래. 환영.
그래야지 저기 저 현황 속에서 또 한 말씀을 하지.
아, 아. 자, 여기서 할까요?
예, 예, 저 벗어.
예, 예. 우리 식구들인 것 같아요.
아유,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진짜 반갑습니다. 아, 제천에 우리 저 오면서 저는 사실 여기서 태어나지는 않았지만요. 저희 부모님 여기 사셨던 인연으로 해서 제천에 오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는 길이 너무 아름답고 단풍이 아름답게 이, 이 좋은 계절에 제천에 있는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을 만나러 오는 길이 참 즐거웠습니다. 와서 보니까 우리 송광호 의원님 또 우리 특히 오늘 처음 뵀는데 우리 최명헌 <laughs> 예, 제천시장님 아주 여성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계셔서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. 우리 제, 최종섭 의장님 또 우리 홍미정 센터장님, 어, 제천에서 정말 여성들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과 헌신적인 일을 하고 계셔서, 어, 현장에 와서 느-, 배우고 느낀 게 많았습니다. 우리 제천시 다문화 가족센터는 이천칠 년에 개소를 해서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족 수요에 맞춰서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. 한국어 교육이나 방문교육 또 언어 발달, 통번역 서비스 이런 것들을 통해서, 어, 결혼 이주 여성들을 위해서 또 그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일을, 어, 열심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내년도에 여성가족부가 이제 한 올해 대비 한 십이 퍼센트 오른 한 육백사십육억 정도 이제 그 다문화 관련 예산이 책정돼 있는데요. 센터 종사자나 또 통번역 지원사, 이중언어 강사 등을 조금 확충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서비스가 가능할 수 있도록, 어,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동안 열악한 환경에서도 애써주신 우리 센터 종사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좀 예산 확보를 위해서 더 노력해서 우리 송광호 의원님 계시지만 <laughs> 예, 예결위원장 하시고 할 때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앞으로 다문화 이 가족센터가 정말 이 명실상부하게 어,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문화 가족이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함께 갈 수 있도록, 어, 우리가 신경 쓰고 노력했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시장님이 와 계시기 때문에 <laughs> 특별히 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우리 송광호 의원님도 또 국회 차원에서 이 제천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이렇게 저를 초청해 주신 것에 대한 보답으로라도 제 있는 힘껏 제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저 열심히 제가 힘 닿는 것 도와드리겠다는 <laughs> 말씀드리면서 예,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, 어, 고맙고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